뽄제이할매는 코끼리 마늘로 흑마늘을 만들어 먹고 있는데요. 오늘은 남은 마늘로 코끼리 마늘 버터구이를 할 거예요. 다이어트와 건강에 코끼리만큼이나 좋은 코끼리 마늘 버터구이 한번 해보세요. 코끼리 마늘은 이름 그대로 일반 마늘에 비해 5배에서 10배 이상 굵은 마늘인데요. 먼저 너무 얇지 않게 0.5cm 정도 두께로 납작하게 썰어 줄 거예요. 슬라이스한 코끼리 마늘은 쓴맛과 아린맛을 빼주기 위해 식초물에 살짝 데쳐 찬물에 헹구어 줄 건데요. 식초물은 3컵 정도의 물에 식초 2작은술을 타서 끓이고 있어요. 식초물이 끓고 있는데요. 슬라이스한 마늘을 넣고 30초 정도만 살짝 데쳐준 다음 찬물에 건져 줄 거예요. 찬물에 건져 다시 찬물에 두세 번 헹궈 준 다음 소쿠리에 받쳐줄 거예요. 식초물에 데쳐 헹군 코끼리 마늘은 키친타올로 눌러 물기를 없애준 다음 구워줄 거예요. 재료는 정말 간단한데요. 슬라이스한 코끼리 마늘 100g이고요. 버터는 무염으로 2큰술인데 30g이에요. 천일염 구운 소금은 4분의 1 작은술이고요. 가염버터를 쓸 때는 소금도 필요 없어요. 팬을 약간 달궈준 다음 준비된 버터 중에서 한 큰술만 넣고 버터를 녹여줄 거예요. 버터가 다 녹으면 마늘을 가지런히 펼쳐서 노릇노릇 구워줄 거예요. 소금을 마늘에다 골고루 뿌려줄 거예요. 바닥이 노릇노릇하게 구워지면 뒤집어주고 나머지 버터를 다시 팬에다가 골고루 얹어줄 거예요. 버터를 이렇게 팬에다 골고루 놔서 녹여 마늘이 맛있게 익을 수 있도록 해줄 거예요. 다시 바닥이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구워지면 불을 끄고 완성할 거예요. 검은 통깨 메달을 위에다가 뿌려놨는데요. 없으면 굳이 안 뿌려도 좋고요. 건강에 좋은 코끼리 마늘 버터구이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